뭐야, 나 왜 룸콩콩이에요? 됐다 이거. 아니 왜 아무도 말 안 해줘? 의외로 좋을 수도 있다고? 한번 해볼게. 그치. 야, 야소 채팅 봐, 씨. 레다십. 잠깐만, 워이크 형 저거 빠지면, 딱 빠지면. 오케이, 오케이. 뭐, 아니, 형님들 세트로 뭐 하세요? <laughs> 아니, 형님들 세트로 뭐 하세요? 아, 맞아. 아니, 조른다니까, 자꾸. 아, 뭐, 어쩌라고. 게임 어떡해, 이거. 존나 무서운데? 속박 없어요? 허허허허. 니달리 설레게 하는 법. 아이고, 쟤는 죽겠다, 이거. 야, 근데 요네 이 정도면 뭐 죽일만한데? 존말로 할 때 가라. 야, 콩콩이를 존나 약해. 어? 요네 뻘궁. 야! 야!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잡았다, 이거. 아! 요네충 컷! 미드 2렙 차죠? 얘 뭐하냐? Oh, shit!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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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씨, 무빙 잘하시네? 너무, 너무 많이 맞았네. 그렇지. 나이스. 게이득 봤죠, 이거? 에? 뭐야, 이거. 아! 아! 니달리 노플. 야, 싸움, 싸움. 야, 월 핍 좀 하면, 어? 나이스! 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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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이스, 나이스. 지렸다잉. 일단 아까 딜미터기 측정해본 결과 요네는 원콤 나오거든요? 일단 사이드 요네랑 만라인 뜨면 무조건 이기고. 아, 근데 이거 돌아오는 속도가 되게 빠르다.
컷? 어? 아, 이거 궁 있었으면 갔다, 이거. 예! 이거 쓰레쉬도 1 플러스 1이지, 이러면. 예! 이거 놔주면 안 되냐? 까비? 야, 1 플러스 1이다. 개꿀. 아이고. 오씨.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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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lax, relax. 아! 아, 내 매자이. 어! 이거 맞았으면 울었다, 진짜. 각 좋은데? 와, 워익 피해 보소. 야, 안 죽어! 와왕! 잠깐만, 이거 잘하면은? 아이고, 나 왜 죽으세요? 여기, 아이고, 매워. 사이드로 가서 하면 되지. 나이스! 이겼다! 유튜브가 개꿀! 개아래. 후! 야, 근데 이 스킨 이속 빨라지니까 되게 이쁘다. 스킨 느낌이 되게 좋아요. 가벼워서 약간 이 요로롱 하는 느낌이 좋아. 아, 슈발, 이거 죽냐 설마? 야, 죽으면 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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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릴리야! Come on! 이거 와서 죽이면은 그냥 아칼리 이거 게임 터진다, 이거. 마무리! 마무리! 야! 나이스. 아칼리 CS. 아, 좆됐다, 이거. 갈게요. 어? 이걸 살아! 이걸 살아! 아하, 기모띠.
거야, 사냥 아니겠어?
아, 나 세다. 테니까. 데려가지 않나? 야, 공포 진짜 빠르다. 근데 틈만 나면 공 돌아있네? 아니, 롤강이 속박이? 아칼리 가염!
언제나 자유는.
오, 나이스.
아, 잠깐만요. 형님. 까비. 근데 킬 많이 먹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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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헤. 야, 카이사 잘했다, 이거. 아이고야. 아니, 씨발. Not bad. 용용용용. 정비하고 바로 옴. 야, 이러면은 게임 또 모르지. 이러면은 게임 또 모르지. 이러면 또 모르거든요. 뭔가 mid 뭉쳐야 될 것 같은 느낌. 아카리 맞아, 아카리 맞아. Mid 밀어, mid. 야, 이거 에코 자르면 진짜 대박, 대박, 개대박. 뭐야, 이거. Nice! Nice! 이거 정비하고 바로 오고. 그럼 이긴다, 게임. 이거 캐틀만 support 해주면 게임 이겨요, 이 판. 저 그냥 몰가랑 같이 캐틀 지킬게요, 이거. 어. 그래? Wow. 이 존나 세네. 오케이, 먹고 mid로 가, 먹고 mid로 가.
와우! 속박 나이스! 느낌 있네. 나이스! 야, 이겼다, 이거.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공은 진이 끊어주고. 아! 야, 이겼다, 이판! 아, 잠깐만, 나 딜 겁나 못 넣었을 것 같은데? 바스. 나이스! 좋았다!